표는 A 수용액과 B 수용액에 대한 자료입니다. 25도씨와 30도씨에서 물의 증기압력은 24와 32이고요. 물 A, B의 분자량이 각각 주어져 있습니다. A 수용액과 B 수용액의 온도, 퍼센트 농도, 증기압력 상대값이 나와 있고요. 증기압력 내림 같은 경우는 순수한 물의 증기압 곱하기 용질의 몰분율입니다. A에서 B로 갈 때 증기압력 내림이 3분의 4배이고요. 온도가 25도에서 30도로 바뀌었습니다. 순수한 물의 증기압도 3분의 4배가 됐네요. 따라서 A와 B의 용질의 몰분율이 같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용질의 몰분율은 퍼센트 농도가 주어진 걸로 풀 수 있는데, 퍼센트 농도가 주어졌기 때문에 100g이라고 가정을 해보면, 자, 물은 96, A는 4g입니다. 몰수를 구하기 위해서 분자량을 나눠주시면 자, 이 상태로 몰분율을 구해주시지 마시고 어차피 필요한 건 비율입니다. 따라서 이 비율, 몰 비율을 봐주셨을 때 80대 1이 나오고요. 요 몰 비율이 그대로 이제 B 수용액에도 이제 적용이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따라서 퍼센트 농도 X는 80 곱하기 물의 분자량 18, 그 다음에 180, B의 분자량 180이고요. 180 곱하기 이제 100, 18로 나눠주시면 이제 9분의 100. 정답은 4번입니다.